서울시와 서울시립대학교 평생교육원이 협력해 서울시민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서울시니어대학을 운영한다고 합니다. 어르신들에게 평생교육 기회 제공과 활기찬 노후를 지원하기 위함인데요. 대학 교육 인프라와 전문 인력을 활용해 만 60세 이상 서울 시민들이 보람차고 활기찬 노후를 지낼 수 있도록 평생교육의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 목표라고 합니다. 만 60세 이상 서울 시민의 특성과 욕구를 반영해서 인문학, 건강, 여가, 학점은행제 체험이론 강좌 등 총 9개 과목의 강좌를 마련했다고 합니다. 이 강좌들은 오는 4월부터 12월까지 2학기제 대면 강좌로 운영됩니다. 서울시는 3월 7일부터 서울시립대 평생교육원 홈페이지에서 수강생 30명을 선착순 모집했는데요. 만 60세 이상 서울시민은 누구나 가능하며 학력 제한은 없다고 합니다. 또한 신청 방법은 서울시립대 평생교육원 홈페이지에서 회원 가입 후 수강 신청과 수강료 결제까지 완료하면 된다고 합니다. 수강료는 한 개 과목당 5만 원으로 9개 과목 기준 총 수강료는 45만 원이며 수료 기준 충족 시 서울시립대 총장 명의의 수료증이 발급된다고 합니다. 더불어 서울시는 내년부터 어르신 대상 학점은행제 학위과정을 운영할 계획이라고 합니다. 노년기는 쇠퇴의 시기가 아닌 계속된 성장과 발전의 시기이므로 성공적인 노후를 계획할 수 있는 평생교육이 필요하다고 하는데요. 어르신들에게 자립과 사회적 공헌의 기회를 제공하며 노인들의 성장과 자기 발견을 위해 시행된 교육, 이제 우리도 관심을 가져야 하지 않을까요? 지금까지 UN Air의 김주영이었습니다. 다음 이 시간에 만나요. 안녕!